어, 저는 우리 교회 보면서 우리 강장로님 가정의 사 대째, 사 대가 함께 자리에 참여해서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이 보기 아름답고, 또 앞으로 우리 세민교회가 계속적으로 우리 대에서 신앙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로 계속 이어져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멀지 않아서 우리 박성아 집사님 가정이 또 사 대째가 될 것 같아요. <laughs> 금방 이렇게 쭉 지금 삼 대째인데 우리 아라가, 박 집사님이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아라가 시집가서 애 낳으면 그 나이 차이가 금방 멀지 않아 금방 되는 것 같습니다. 계속 우리 저와 여러분 우리의 가정들이 계속 대가 이어져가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나라를 이제 참 기도 많이 해야 되겠어요. 이게 사실인지 뭐 거짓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대, 에, 김건희 여사의 뭐 흑채를 뿌려서 뭐 액땜하려고 했니, 그 다음에 또 뭐 한 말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하나 이 나라가 하나 돼도 될까 말까 하는데 경제적으로 지금 어렵지, 세계 열적으로 그렇지, 북한 땅에 연일 미사일 뭐 심지어는 북한에서는 일 년간 먹을 양식들, 그러니까 국민이 일 년 먹을 양식을 최근에 그 미사일로 다 허비했다고 하잖아요. 정신 나가도 보통 나간 놈들이 아니죠. 이런 모습들, 지금 세계에 돌아가는 그런 모습들, 이럴 때 이 나라가 지도자들이 하나 돼도 될까 말까 하는 이런 환경 속에서 서로 물고 뜯고 찢고 하나 되지 못하는 이런 모습 보면서 정말 가슴 아프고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어떤 비난하기 전에 먼저 지도 대통령과 우리 영부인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모든 정치권에 있는 자들 기도하고, 또 이 나라가 속히 회복되도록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세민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어, 이태원에서 아신 것처럼 음, 정말 많은 젊은 청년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어, 얼마든지 예견되고 막을 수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일함 때문에 결국은 많은 희생자가 나왔습니다. 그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가 기쁜 소식은 어, 경상북도 봉화에서 구 일 동안 광산에 매몰됐던 두 분이 생존을 살아서 나올 때 모든 분들이 환호하고 기뻐했습니다. 그걸 보면서 어, 죽어가는 그들을 보면서 그 심폐소생 피씨알을 그, 그걸 뭐 하면서도 안 되는 그 어, 정말 그걸 보면서 최선을 다해서 심폐소생술을 했는데도 목숨을 일 떠나가는 모습에서 오열하고 통곡하고 있었던 그런 모습이 있는 반면에 한 영혼이 한 사람이 살아서 돌아올 때 거기에 전 국민이 기뻐하고 환호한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지만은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아신 것처럼 의인 아흔아홉 명보다 한 명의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 앞에 천국에서 더 큰 잔치를 벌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이 살아서 돌아오는 것, 한 사람이 절망 가운데서 빠졌던 자가 다시 희망을 가지고 세워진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이고, 또 이 일을 교회가 해야 되는 것, 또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일을 일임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신 것처럼 골든타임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말 그대로 황금시간대라는 말이잖아요. 어, 방송계에서는 시청률이 가장 높을 때를 골든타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골든타임이라고 말하지 않고 의학적인 골든타임은 바로 구급대원이나 의사들이 사용하는 말인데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심폐기능이 정지되었거나 순환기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어, 중증 응급 환자들의 생존 및 예후가 결정되는 시기를 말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성인을 기준으로 심폐기능 직후에 응급, 응급처치를 시행하여서 심정지 이후에 사 분이 지나버리면 이미 어, 정말 많은 피해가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사 분 이내에 혈액순환이 회복되면 심정지 이전의 중추신경들을 대부분 회복할 수 있지만은 어, 사 분이 넘어가면 살아난다고 해서 영구적인 장애가 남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 사 분을 가리켜서 금쪽 같은 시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 분 동안 살리냐 죽느냐가 결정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신 것처럼 골든타임은 정해진 시간, 그래서 아신 것처럼 화재에서는 칠 분이고 뇌졸중은 여러분 어, 네 시간 삼십 분이고 심폐소생술은 사 분이고 육 분이 지나면 뇌손상, 십 분이 지나면 뇌사자가 된다고 말하죠. 그만큼 골든타임이 중요합니다. 바로 그 순간 놓쳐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서 이번에도 아신 것처럼 이태원에 그 많은 사람들이 엉켜서 넘어져 있을 때 그 소방관이 그 시신을 꺼내는데도 엉켜가지고 꺼낼 수 없는, 그래서 결국 골든타임 시간을 놓쳐버리는 이런 경우, 그래서 많은 희생자가 나왔습니다. 어, 이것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날과 그때를 우리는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신 것처럼 자꾸 무거운 이야기를 연일 티비에서도 뉴스에 계속 나오니까 좀 안 하고 싶은데, 우리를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경성하기 위해서 다시 좀 말씀드립니다. 그 젊은 아까운 그 청춘들이 자기가 그렇게 될 줄 알았으면 거기 갔겠습니까? 안 그래요?
자기가 그, 그거로 사고가 날 줄 알았으면, 자기가 그 희생자 중에 한 사람이 될 줄 알았으면 그 자리에 가겠습니까? 갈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삶에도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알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은 비밀들이 몇 가지가 있죠. 아시는 것처럼 이 마지막 이 땅의 지구의 종말에 대해서는 알려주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 인생의 종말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즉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늘 깨어있으라는 이야기죠. 항상 내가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리고 돌아가시다가 어떤 일이 있을지 우리는 한순간 한치도 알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교회 앞에 사거리, 여기가 사고가 참 많이 나는 곳입니다. 어, 이번에도 새벽 예배를 보니까 끝나고 나, 보니까 사고가 큰 사고가 나서 지금도 아마 그 파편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만은 제가 그래서 치워서 한쪽에 모아놓았는데 이런 사고가 여기 참 많이 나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인생의 삶에서 어떤 일이 있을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한다. 그날, 그때. 그러니까 날은 아마 이 땅의 마지막 종말의 날을 이야기할 것이고 때는 내 인생의 때를 이야기하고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다고 해서 지금 살아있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이 오라 하시면 우리는 늘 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그래서 늘 준비하면서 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 하나님이 내게 주어져 있는 그 인생의 시간이 골든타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인생을 허비하지 아니하고 내 시간을 허비하지 아니하고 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구원의 문제를, 구원을 여러분 쉽게 여기지 않는, 경홀히 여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째는 내 인생의 영적 골든타임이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말씀한 것처럼 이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 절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러니까 여러분 두 가지를 이야기하잖아요. 첫 번째 내 인생의 영적 골든타임에서 첫 번째는 뭐예요? 은혜 받을 때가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은혜의 자리에 있어야 할 때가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냐면 과거에 내가 어떻게 은혜 받았다, 과거에 내가 어떤 역사 믿음 안에서 살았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현주소가 영적 현주소가 어디냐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옆 사람 보고 한번 이야기합시다. 깨어 있습니까? 지금 은혜 자리에 서 계십니까?
아멘. 두 번째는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구원. 지금 구원입니다. 결정은 지금 구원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내일 결정은 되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늘 지금이라는 거예요. 왜? 내일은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하나님이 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난번에도 자주 제가 이야기합니다만 금은 세 가지가 있다고 하잖아요. 아신 것처럼 옛날에는 황금. 황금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귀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금. 그래서 여러분 아신 것처럼 샐러리맨, 샐러리맨 하는 게 샐러리, 그 소금을 옛날에는 월급으로 주었잖아요. 그러니까 월급으로 주다 보니까 그것을 월급쟁이들에게 샐러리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소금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바닷가 쪽에 사니까 소금이 그렇게 귀한지 모릅니다만은 저 시베리아나 저 사천성에 가서 보니까 소금이 얼마나 귀한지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보석이나 다이아몬드 이런 것들을 우리는 귀하게 여기는데 그 사, 사천성 그 높은 지대 가니까 어느 보석이 제일 비싸냐면은 산호석이 제일 비싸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쪽에서는 바닷가 쪽에서는 산호석 싸잖아요. 근데 거기는 산호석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빨간색 해가지고 비, 가진 사람들은 뭐 목걸이를 크게 해가지고 산호석 갖다 주름에 달고 다니는. 그런데 거기에서 귀한 보석 가게를 구경시켜준다고 해서 갔더만은 그 중에서 물어봤습니다. 뭐가 제일 비쌉니까? 그러니까 이 산호석이래. 뭐가 산호석이 비싸요? 이건 뭐 흔한 게 산호석인데. 근데 그쪽에서는 비싼 거예요. 예를 소금이 아주 금이죠. 그 다음에 아신 것처럼 제일 귀한 것이 뭐예요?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내가 서 있는 현재가 내게 가장 귀한 금이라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신 것처럼 열두의 혈루증의 여인을 잘 알잖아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니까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그때가 이 사람에게는 골든타임이죠. 수많은 사람이 지나치고 지나가는데 이 혈루증 여인의 골든타임은 그 시간 뒤로 와서 그 짧은 시간에 와서 옷자락 잡는 것이 그 인생의 골든타임이었어요. 아신 것처럼 마가복음 십 장 사십구 절 오십이 절에 보면은 바디매오 우리는 알잖아요. 소경 바디매오가. 소경 바디매오에게 여리고성의 길에서 구걸하고 있을 때 막 웅성거리니까 물어봅니다. 누가 지 무슨 누가 지나가냐 하니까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 순간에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소리치잖아요. 그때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야, 조용 좀 해라. 지금 너까지 떠들면 어떡하냐. 이 시끄러운데 네가 소리 지른다고 해서 저 예수님까지 소리가 들리겠느냐. 왜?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으니까.
근데 그 시간에 정말 그 골든타임, 잠깐 자기 앞을 지나치는 그 골든 시간을 이 사람은 놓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소경 바디매오는 그 순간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외친 게 아무리 주의 환경이 틀어막고 있어도 더 목, 목청껏 목이 터져라고 외침으로 해서 자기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내일이라는 건 없는 겁니다. 항상 저와 여러분에게는 지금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 내 인생은 지금밖에 없어요. 지금이라고 하는 것을 늘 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내가 살아있음에 지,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 귀하고 감사한 것이고, 이 시간을 놓쳐버리면 안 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십자가의 두 강도 우리 너무 잘 알잖아요. 똑같은 시간인데 그 시간에 예수를 똑같이 양쪽에 십자가에 매달려서 만나는데 그 인생의 그 둘의 골든타임을 한 사람은 골든타임에서 그 살아나고 한 사람은 그 골든타임 그 시간에 멸망받잖아요. 그죠? 한편의 강도는 예수여 낙원에 가시고 나를 기억해 주옵소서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에 뭐라고 이야기해요? 나와 함께 낙원에 가 있으리라. 그런데 한 강도는 뭐라고 합니까? 어? 네가 하나님이시면 너도 살고 나도 뭐 우리도 살려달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똑같이 정해져 있는 그 시간에 그는 구원을 놓쳐버리고 한 사람은 구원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을 봅니다. 똑같이 우리가 예수를 주라고 고백한다고 해서 믿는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교회에 와서 앉아있다고 해서 다 구원받은 것은 아닌 줄 압니다. 단지 우리는 구원받을 것으로 믿는 거지요. <laughs> 그러니까 또 사실 구원받았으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십자가의 그 두 강도, 똑같은 시간이 골든타임 시간. 그런데 그 시간에 한 사람은 구원의 자리에 들어가고 한 사람은 멸망의 자리로 가버리는 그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매일 시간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지금의 은혜의 때입니다. 지금이 구원의 때입니다. 지금이 상급의 때입니다. 지금이 전도의 때입니다. 지금이 한 영혼을 살리느냐 죽이느냐 결정나는 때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골든타임은 긴급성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난번에도 어, 지금 그 택시기사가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앰뷸런스에 환자를 싣고 가는데 인위적으로 택시기사가 끼어들어서 사고 나가지고 결국 거기에서 지금 환자가 탔으니까 긴급하게 이송하고 와서 이 문제 해결합시다 하는데 거짓말하지 말라고 했다가 그 택시기사에게 아니다, 지금 환자가 있다 하니까 그걸 막았다가 결국 그 환자는 죽고 아시는 대로 택시기사는 지금 감옥에 가 있잖아요. 긴급한 시간입니다. 긴급한 시간.
종종 우리나라에 그런 뉴스들이 나오잖아요. 어, 앰뷸런스가 지나갈 때 갑자기 홍해 모세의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양쪽으로 쫙 비켜줘서 지나가도록. 왜? 얼마나 그 긴급함이기 때문에 그걸 알기 때문에 다 옆에 피해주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가서 오히려 끝까지 버티고 있다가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 보면은 가서 차 그냥 확 엎고 싶은 그런 심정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긴급한 그 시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요, 한 영혼을 살리는데 긴급성을 가져야 된다니까요. 내일이면 될 것이다. 내일이면 내일 전도하면 되지. 내일 이야기하면 되지. 이게 아니라 종종 제가 옛날에 경험했던 이야기들입니다. 어느 집에 심방 가야지, 심방 가야지. 근데 성령께서는 마음이 계속 심방 가라 가라는 마음이 음성을 주시는데 놓치고 놓쳤다가 나중에 가서 보니까 이미 병원에 돌아가셔서 장례까지 다 치러버린 이런 가정도 제가 목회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내게 감동 주셨을 땐 긴급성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의 주위에 있는 지인들에게 예수 믿어야 된다, 지금 구원, 구원 지금 결정난다라고 하는 것을 그런 긴급성을 가지고 우리가 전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않으면은 그 책임 우리에게 묻겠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어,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지난번에 설교한 말씀이기도 합니다만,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입니다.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구원의 골든타임은 성경에 수없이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요나의 전도를 받은 니느웨 백성들의 골든타임은 사십 일이었습니다. 요나가 들어가서 그 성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십 일이라고 하는 정해져 있는 골든타임 속에서 아시는 것처럼 노아, 그 요나가 있는 니느웨 성의 모든 백성들이 왕부터 심지어는 짐승까지 다 회개함으로 해서 그 골든타임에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멘. 또 우리가 어떤 것은 어떤 사람은 사십 일, 어떤 사람은 팔십 년, 어떤 사람은 백이십 년 정해져 있어요. 이 골든타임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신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회개함으로 인해서 그 사십 일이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에 살아나는. 아, 왜 잘 있는 아이를 갖다가 울려요?
<laughs> 제가 골든 타임을 놓친 거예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노아의 방주의 골든타임은 백이십 년이었잖아요. 이 기간 동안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홍수로 인해서 모두가 멸망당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기회를 한번 더 주잖아요. 마지막 기회를 주는데도 그들은 그것을 놓쳐버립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의 골든타임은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무너졌잖아요. 이것이 결국 우리 인생에게 그 골든타임이 주어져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한 가지 아셔야 할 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내 인생에도 골든타임이 있을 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골든타임이 있다는 거죠. 그들의 영혼의 골든타임을 늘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잠언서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루에 무슨 일이 있을지 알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에게서 계속해서 복음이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육체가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병들고 정신이 온전치 못하면 제대로 주님을 영접하기 어렵습니다. 불신자에게도 외쳐야 하지만 믿는다고 하는 자들에게 구원의 골든타임을 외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어, 얼마나 남자들은요, 이, 이, 요즘은 음, 미장원에 가서도 많이 머리를 깎습니다. 근데 저는 이상하게 미장원에 가서 머리를 깎으면 좀 세련되게 깎는 것 같지만 이상하게 미장원보다 이발소 가는 게 저는 계속 그렇게 와서 그런지 몰라도요, 이발소 가는 게 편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발소에 가면은 편한 점은 뭐냐면 면도를 해주잖아요. 옛날에는 아가씨가 면도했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습니다. 이발사가 면도를 해주는데, 근데 가서 보면은 어떤 사람 코 골면서 잠을 자요. 참 저 사람 믿음 참 좋다. 저 같은 경우도 뭐랄까 그 의사, 이발사에게 갖다 내 목을 맡겨놓고 <laughs> 잠들어 편하게 그냥 누워있는 내 모습이 어떤 때는 참 대단하다. 용기 백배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남자들 같은 경우는 많이 그러잖아요. 갖다 이발사에게 내 목 내놓고 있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어느 날 예수 믿는 이발사가 은혜 받았는데 계속 머리를 깎다가 전도해야 되는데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자꾸 놓쳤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제 마지막 면도를 하다가 이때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이발사의 의도는 죽을 준비, 당신 죽을 준비 됐습니까? 했는데 갑자기 쓱쓱 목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목에 이렇게 칼로 면도칼로 쓱 하면서 선생님 혹시 죽을 준비 됐습니까? 하니까 그냥 놀래가지고 뛰쳐나가니까 막 그 하얀 목에 두른 스카프 둘른 대로 막 뛰어나가니까 이 이발사는 또 면도칼 든 대로 아 거기 있으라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는데 오지 말라고 하면서 그런 에피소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을 준비 늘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갑자기 우리 인생은 천년만년 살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 살 때가 있습니다. 어, 이, 저 여러분에게 항상 인생의 골든타임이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내 인생만이 아니라 내 주위에 내 가족들, 또 내 지인들, 또 우리 과거에 신앙생활하다가 지금 멈추고 있는 그분들을 다시 돌아오는 그 골든타임이 저는 이번 이십일 일이라고 봅니다. 아멘. 이십일 일 날 주의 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어, 아시는 것처럼 닭과 개가 싸웠다고, 싸웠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개는 새벽마다 어, 울지 않는 닭을 욕하고 닭은 짖지 않는 개를 욕하면서 서로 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닭의 변명은 아무리 울어도 요즘에 기독교인들이 새벽 예배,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일이 없고 특히 베드로처럼 우는 사람도 없어 울기를 그만두었다는 것입니다. 한편 개는 아무리 짖어도 도둑이 왔다는 것을 알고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없어서 짖기를 그만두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는 사람도 없고 도둑이 왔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해도 우리가 외쳐야 되고 정말 마지막 시대를 향해서 이 시대가 끝이라는 것을 가까이 온다는 것을 외쳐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마지막에는 평화가 선포되어 외쳐지고 마지막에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루살렘에 이삭과 이스마엘이 쓸 때 그때 주님 오신 때가 가까이 왔다고 합니다. 어, 이번에 김승학 박사님이시라고 어, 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오랫동안 한의사로 그 이 궁궐에서 그 왕자의 주치의로 생활하면서 사우디아라비아에 어, 시내산이 있었고 사우디아라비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던 그 루트를 해서 그 떨기나무라고 하는 책을 낸 그 김승학 박사님 만나서 한번 그분과 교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옛날에는 이스라엘, 이 사우디에 기독교 세계에서 유일하게 기독교가 들어가지 않은 나라가 사우디아라비아인데 지금은 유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어가지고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 쪽에 가면은 그 유대인들이 활보를 치고 다닌답니다. 그러면서 그 원수였던 그 나라 이스마엘과 이삭의 그런 관계, 늘 대립하던 그 관계인 그 땅이 거기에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랍비들이 거리를 활보한다는 거예요. 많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서로 화친을 하면서 지금 마지막에 그렇게 화평을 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에 그 오마르 사원 옆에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져서 마지막 주님 오실 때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이 내 인생의 골든타임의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가족들, 또 우리가 전도해야 될 그 영혼이 골든타임이 이번 이십일 일로 우리 보십시다. 이십일 일로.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의 영혼을 살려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서 골든타임, 바로 인생의 골든타임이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위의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영혼의 골든타임을 하나님 통해서 특별히 이번 이십일 일 날 그 영혼들을 살려내고 그 영혼들을 구원시켜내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허리를 숙여.